자, a book with five empty page, 다섯 개의 빈 페이지를 가진 한 책이, 얘가 주어져? 어, were 들어가면 안 돼. 단수니까 어, was가 맞는 거야. 그에게 배달되었다. 이거 답이 잘못됐다. 그지? 어. 자, 다섯 개, 다섯 개의 빈 페이지를 가진 책이, 근데 여기서 요 delivered가 이렇게 건너뛰어서 꾸며주는 거야. 그러니까 얘는 피피야, 여기서는. 그에게 배달되어진 다섯 개의 빈 종이를, 빈 페이지를 가진 한 책이, 책이, 자, 몇몇 마법적 힘을 그 안에 가지고 있다. 음. 이거는 답 자체가 조금 잘못됐다. 어. 그러니까 was delivered, 여기 was를 들어가면 안 돼. 얘가 동사니까. 어. 이게 답이 잘못됐네. 반대가 됐네 또. 자, the temple, 그 신전은 built by local people, 지역 사람들에 의해서 오백 년 전에 세워진 그 신전은 어, 이제 콤마 들어가니까 분사구문이라고 부르긴 하는데 그냥 후치 수식해주면 돼. 자, 그 다음 여기가 동사 자리가 돼야 돼. 그러니까 having이 아니라 had, 뭐 has를 써도 상관없어요. 몇 개의 아름다운 조각상들을 가지고 있었다. 자, 그 사원. 이건 to부정사지? 어. 그래서 여기는 to, 뭐뭐 하기 위한이라고 해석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다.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은 뭐뭐 할, 뭐뭐 하기 위한, 뭐뭐 하는. 자, 뱀의 신을 기리기 위한 그 사원은 여기가 동사가 돼야 돼. 그런데 built만 가지고는 수동태가 안 되지. 이건 수동태 들어가는 거니까. 그지? 그러니까 was built. 수동태는 be 피피. 그래서 오백 년 전 지역 사람들에 의해서 건설되었다. 자, 여기가 주어고 여기가 또 동사야. 그럼 또 동사가 들어가면 안 돼. 그러니까 이건 피피만 들어가야 돼. 납치된 그 소년, 여성에 의해 총을 가진 공원에서 어, 공원에서 총을 가진 여성에 의해 납치된 그 소년은 다섯 살이었다. 자, a boy in a blue shirt. In 다음에 옷이 나오면은 무엇을 입은이라고 해석하는 의복 전치사라고 하는 거예요. 자, 소년. 자, 파란색 셔츠를 입은 한 소년이 여성에 의해서 납치되었다. 어, 공원에서 총을 가진 여성에 의해서 납치되었다. 이건 맞네. 자, the man. 음, 자, 그 남성. 배신당한. 피피야. 그의 가장 친한 친구에 의해 배신당한 그 남자는 여긴 동사자래요. planned. 잔인한 복수를 계획하였다. 자, 여기에서는 보니까 얘가 주어인데 뒤에 보니까 그 동사로 들어갈 게 없어. 자, 로 복권, 복권에 당첨된 이후 그의 가장 친한 친구에 의해, 여기는 당연히 수동태가 들어가 줘야 돼. 그래서 was betrayed 여기까지.